안녕하세요. 저는 지금 현재 25살 김태형이라고 합니다.
상대방의 목소리로 이제 감정이나 그런 거를 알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는데, 문자로는 전화로만큼은 이제 감정이 잘 표현이 안 될 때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.
네, 제 특기는 자전거 두 손 놓고 타기인데요. 제가 초등학생 때부터 지금까지 자전거를 쭉 타서 지금은 자전거를 두 손 놓고 커브를 돌 수 있습니다. 아들아, 넌 다 계획이 있구나.
넌 진짜 이상해. 그래서 좋아.
대박나자!
대박나세요. 안녕.